안녕하세요. 애교자매 오늘은 요리영상 찍어볼 거예요.
애교자매, 애교자매.
<laughs> 저는 너 지금 아니에요.
오늘도 잡혀왔어요.
아빠, 아빠 무슨 군인이야? 왜 군인 바지를 입어? 아니 잠옷으로 왜 군인 바지를 입냐고.
군인. 오늘은 뭐 할 거야?
오늘 <laughs> 자 일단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오로라.
시작하는 거야?
응. 어, 어, 애기야 울지 마. 아가야 울지 마.
안녕, 하추.
어, 안녕. 어, 하츄핑 오랜만이야.
어, 어, 나의 친구. 내가 없으면 변신 못하는. 그치? 내가 있어야지 변신할 수 있잖아, 너.
응.
그래, 오랜만이네. 뭐하고 지냈어?
어, 나 오로라핑이랑 같이 뭐, 너를 헤어져가지고 네 생, 네 생각 나가지고 여기로 잠깐 왔는데 너도 여기 있었더라.
아, 나 버리는 거였어? 이제 오로라핑만하고 이제 만나면 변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떼지.
그래, 사실 나도 애 보느라 좀 늦었어. 내 동생이야.
아, 그래? 아니.
아니, 엄마가 맨날 일 나가서 내가 애를 봐야 돼.
응. 아, 그래?
그래서 밖을 못 나가고 있어.
아, 밖에 지금 밖에 나왔는데?
아, 오랜만에 지금 집 앞에 나왔는데 너희들 본 거잖아.
아, 그래? 근데,
아, 시끄러 죽겠어. 아주 그냥 맨날 울어 얘는.
응.
녜녜 녜녜.
근데 얘 바지에 왜 똥이랑 오줌 싼 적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음, 녜녜. 배고파, 배고파. 아우, 진짜 꿀꿀돼지도 아니고 진짜 아까 먹었잖아 이 돼지야. 배고파, 냠냠 줘. 어우, 진짜 지글지글하다.
하츄핑 얘 먹이 먹, 뭐 먹으면은 똥 나와?
어, 맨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하루에 다섯 끼 여섯 끼를 먹어 이 돼지가.
뭐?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응. 아니, 아니야.
애기 아가 말이 사실이야, 하츄핑?
아, 제 말은 믿지 마.
알았어.
맘마 줘, 맘마 줘.
<laughs> 아,
얘들아, 나 잠깐만 집에 갔다 올게. 좀 봐줘.
음, 아 이거 먹어야겠다. 다 먹, 이거 다 먹음, 다 먹음, 버림, 버림.
냠냠, 냠냠, 냠냠.
아, 아까 그거 다 먹었는데.
어르라, 어르라, 오리온 주세요. 오리온 초코파이 주세요.
<laughs>
초코파이 주세요. 냠냠.
어머나.
초코파이 없으면, 초코파이 없으면 빅파이라도 주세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냠냠.
잉잉잉 배고파. 잉잉잉잉잉잉잉잉.
하츄핑이 먹을 거 주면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자고 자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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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여섯 번으로 싸고 먹고 싸고 먹고 싸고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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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싸고 먹고 싸고 하는 라는데
잉잉잉잉잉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가 뻥친 거야. 언니가 뻥친 거야. 난 뭐 배고파.
그래?
먹었겠죠.
아, 얘 먹을 거 다 먹었는데 어쩌지?
음, 배고파. 잉잉잉잉잉잉.
그래도 빵은 하나 남았어.
잉잉잉잉. 아, 그거 나도 주라.
그래.
한우는 없어?
한도 없어.
아, 진짜 한우가 제일 맛있는데. 그래, 고마워. 아우, 맛있다.
이제 그만 먹어.
아, 방구가 계속 나오네. 어우, 시원하다. 맛있다. 고마워. 목이 마른데 음료수는 없어?
음료수, 음, 음료수는 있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음료수, 냠냠. 오, 맛있다.
아, 뭐야. 똥이 마렵네.
오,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아, 안, 누나들 고마워. 잘 먹었다.
음.
근데 우리 누나는 언제 오냐? 아, 동생아, 내가 좀 늦었지? 잉잉잉잉잉, 배고파. 밥 줘, 밥 줘. 너는 맨날 나 보면 밥 주라 그러냐?
아, 벌, 벌써 이십.
잠깐만 기다려, 내가 갔다 올게.
얘들아, 얘들아, 이 하츄핑. 아, 아가야, 나는 지금 어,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서 먼저 가봐야 해.
잉, 안 돼.
다음에 보자.
나랑 놀아줘. 나랑 놀아줘.
아, 내가 있잖아.
나랑 놀아줘. 나랑 놀아줘.
어떤 놀이 할까?
나랑 놀아줘.
어떤 놀이 할까?
밥 줘. 밥 줘.
아니, 아까 전에.
밥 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나 삼겹살 없어. 대신 컵케이크는 있어.
배고파. 아, 아, 잠깐만. 아, 나 갑자기 배, 배가 아파.
배가 아파?
아, 아, 화장실, 화장실. 여기 화장실 어디 있죠? 화장실, 화장실.
여기.
아, 저기 있다. 똑똑똑.
<laughs>
똑똑똑.
방금.
똑똑똑. 화장실 누구 있어요?
네, 누구 있어요?
네, 기다리자. 아, 방구.
<laughs>
어우, 냄새.
아, 저기요. 아기가 급해서 그러는데요. 나와줄 수 있나요?
아, 배.
아, 저 방금 왔는데.
아, 배. 아, 배.
알았어요.
아, 방구 계속 나.
양, 양보해 줄게요.
고맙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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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치기 하면 어떡해요. 제가 줄 서갖고 있었는데. 아, 정말 도덕이 없는, 저기 님 도덕 배웠어요?
여기. <laughs>
진짜. 아니, 새치기를 하면 어떡해. 이요, 똥 나온다, 똥 나온다.
근데 누나가 옴. 누나가 옴. 누나가 옴.
네. 잉잉잉. 아이, 동생아 또 왜 여기서 울고 있어? 아니, 똥이 나올라 그러는데 사람이 새치기하고 내 차례인데 이러고 있어. 아, 저기요.
네.
지금 동생이 먼저 왔는데 왜 새치기 하세요?
어, 그냥 다른 화장실에서 싸지.
아, 정말. 아, 뭐예요? 님이 다른 화장실 가서 해야죠. 동생아, 싸자.
어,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아, 동생이 지금 똥 싸려고 화장실 좀 들어갈게요. 똑똑. 똑똑.
아, 다른 데에서 싸면 돼요. 저기, 여기, 예, 저기, 여기 보이죠? 여기 화장실이 있거든요.
아니, 진짜. 똥 안 싸! 이, 갈래. 아니, 우리 집에 가서 자자.
집임, 집.
아, 아,
사촌 누나가 놀러옴.
주시다. 아니! 어.
눈, 또 누나가 있었음.
부지직직직직직직. 아, 정말 미치겠네.
얘들아, 아, 아.
동생 바지에 또 똥 쌌다.
사촌이 오늘 같이 하룻밤 자기로 했는데.
아, 몰라. 나 지금 동생 똥 싸서 또, 또, 똥 씻겨야 돼.
어, 그래? 그럼 다음에 또 놀자.
그래. 아, 안 되겠다. 동생 이리 와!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목이 또 아파요. 오늘 동생 또 바지에 똥을 쌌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가.